오늘 신명기 21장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신명기 21장을 시즌 1에 잘 공부했는데요. 바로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들어가서 어떻게 사느냐 하는 거겠죠. 그 중에서 21장의 주제는 생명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한 생명이 중요하다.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이 죽었을 때 그 죽음을 어떻게 다룰 것이냐 하는 것이 21장의 전반부 내용이었어요. 우리가 잘 공부했는데 오늘 21장의 후반부, 오늘 우리가 18절부터 21절까지 본 내용을 보면 그 내용과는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은 내용이 있어요. 아니, 누군지도 모르는 한 사람의 생명은 중요한데 내 아들, 내 금쪽 같은 아들은 말 안 듣고 부모한테 반항하면 끌어다가 죽여라, 이렇게 말을 하는 그런 본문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읽으면서도 야, 이건 좀 너무하지 않나? 이런 마음이 들잖아요. 아니, 아무리 부모 말 좀 안 들었다고 해서 뭐 자식이 말도 안 들을 수 있지, 그런 자식을 끌어다가 모두 앞에서 죽여라 라고 하는 이 본문이 우리에게는 굉장히 상처로 다가오고 부모들한테는 아유, 하나님이 좀 너무하시네, 이런 마음이 든단 말이에요. 아니, 이름 없는 한 사람의 생명은 그렇게 소중히 여기는 하나님이 내 자녀에 대해서는 왜 이렇게 험하게 말씀하시나? 왜 그럴까요? 예, 오늘 말씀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8절입니다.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어 그의 아버지의 말이나 그 어머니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가 징계하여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 부모와 자녀의 모습이 어때요? 아주 정상적이지 않죠. 아버지의 말도 안 들어요. 어머니 말도 안 들어요. 부모가 징계해도 순종하지 않아요. 자, 그런데 이게 그러면은 자녀가 부모 말을 안 들으면 이제부터는 부모는 손을 떼고 이거 공동체에 다 보내서 자녀를 그러면 죽여도 좋다는 얘기냐? 그게 아니죠. 여러분, 여기 중요한 단어가 두 단어가 나오는데 바로 완악하고 패역한이라는 단어가 중요해요. 완악하고 패역한, 여기 완악하고에 동그라미 해보시고 패역한에 동그라미 해보시겠어요? 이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 이 아들에 대한 정의가 중요한데 이 정의는 지금 자녀가 부모한테 반항할 때 쓰는 표현이 아니에요. 자녀가 부모한테 말 좀 안 듣고 사고치고 부모의 속썩이는 때 쓰는 표현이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완악하고라고 하는 표현은 싸라르라고 하는 단어인데 싸라르는 반항한다는 뜻인데요. 이 반항하다가 사람이 사람한테 반항할 때 쓰는 말이 아니에요. 이 사라르는 하나님에 대해서 반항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나타낼 때 쓰는 단어예요. 사라르. 그래서 성경에서 사라르라는 단어가 많이 나와요. 근데 주로 언제 다 쓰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우상을 섬길 때 이 사라르라는 단어가 쓰여요. 게다가 패역한이란 단어, 패역한 마라라고 유명한 단어인데 이 마라는 누군가를 거스려 반역한다는 뜻인데 이 마라라는 단어도 대부분 성경에서 뭘로 쓰이냐? 하나님에 대한 이스라엘의 반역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은 부모 말 안 듣는 아들이 아니에요. 누구냐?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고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는 자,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는 자예요. 즉 그러니까 이 18절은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가? 부모 말 안 듣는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을 버리고 살아가려는 우리 인간의 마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그러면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거역하는 인간의 마음을 왜 아버지와 아들이라고 표현했냐는 거예요. 왜일까요? 그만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애정을 가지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은 자녀가 말 안 들을 때, 자녀가 내 마음대로 가지 않을 때 부모 마음이 어떤지 여러분 경험해 보셨잖아요. 내 마음 같지 않은 자녀를 보면서 얼마나 마음이 아파요. 그걸 한번 겪어보라는 거예요. 너희를 향한 내 마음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동안 출애굽 이후에 광야 기간을 걸어오면서 이스라엘이 한 번이라도 하나님 마음에 든 적이 있었나요? 없습니다. 단 한 번도 하나님 마음에 흡족했던 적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하나님 버리지 아니하셨죠. 약속했던 가나안, 이제 요단강만 건너가면 가나안인데 여기까지 오는 동안 하나님은 그들을 변함없이 보호하시고 지켜주셨습니다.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면 바로 말 안 듣는 자식, 완악하고 패역하고 절대 부모 말이라고는 듣지 않는 자식을 끝까지 사랑하는 부모의 마음으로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이야기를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가, 우리가 그 마음을 헤아릴 필요가 있어요. 자, 어떻게 이어지는가? 19절입니다. 그의 부모가 그를 끌고 성문에 이르러 그 성읍 장로들에게 나아가서 그랬습니다. 자, 그 부모가 직접 그 자녀를 끌고 어디로 오느냐? 성문에 오래요. 성문. 성문은 어디냐면 그 당시에 재판하는 장소입니다. 성문은 지금으로 치면 관공서고요. 성문은 거래하는 장소고요. 재판하는 장소입니다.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모이는 장소고 가장 공적인 장소죠. 자, 이리로 데리고 와서 성읍 장로들에 나가서 뭐라고 말을 합니까? 자, 여기서 뭘 말하는 거냐면 자녀의 패역함을 숨기지 말고 공식적으로 드러내라는 거죠. 이건 가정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왜냐하면 18절에 나왔던 두 개의 단어가 의미하는 바는 가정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거역하는 거역의 씨앗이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반항의 뿌리를 지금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숨겨서 될 일이 아니고 이것은 적당히 그 몇 명 안에서 사적으로 해결할 문제가 아니라 공적으로 드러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20절입니다. 그 성읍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우리의 이 자식은 완악하고 패역하여, 자, 이게 아까 동그라미 했던 두 단어죠. 사라르와 마라입니다. 완악하고 패역하여 우리 말을 듣지 않고 방탕하여 술에 잠긴 자라 하면, 자, 완악하고 패역한, 하나님에 대하여 반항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반역하는 이 모습은 반드시 사람의 마음 속에만 있지 않고요, 겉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겉으로 다 이게 표현이 되게 되어 있는데 어떻게 표현이 되는가 두 가지입니다. 동그라미 해보세요. 방탕하며 술에 잠긴 자, 두 가지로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범죄한다고 하는 것이 내면의 범죄도 물론 중요하죠. 그러나 그 내면의 범죄가 반드시 외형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면과 외형의 범죄를 우리는 다 다룰 필요가 있는데 외형의 범죄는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첫 번째, 방탕하며 잘날이란 단어인데 잘날은 무슨 뜻이냐면 잘날은 가볍다, 무가치하다라는 의미예요. 가볍고 무가치한 인생. 그것이 바로 방탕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거역하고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면 방탕한 인생이 됩니다. 왜 그럴까요? 살아가는 이유와 목적을 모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고 하나님이 나를 자기 형상으로 지으셨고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주관하고 계시고 마침내 완성하신다. 여기에 대한 생각이 없으면 어떻게 살아가게 됩니까? 가볍게 살아가게 돼요. 가볍게 말하고 가볍게 행동하는 거죠. 가볍게 생각하는 거죠. 게다가 술에 잠긴 자라고 하는 말은 사바라는 단어인데 사바는 마신다. 근데 이 마시는 걸 계속 마시는 거예요. 이 마시는 게 삶이에요. 그럼 어떻게 돼요? 무가치한 삶의 전형적인 모습이 등장하는 거죠. 술에 잠긴 자, 방탕하며 술에 잠긴 자. 그러니까 내 삶의 이유도 목적도 모른 채 그냥 쾌락에 빠져 살아가는 모습을 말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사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냥 있어요? 많아요? 많아요. 여러분, 아마 이런 사람을 떠올리라고 그러면 여러분 주위에 여러분의 삶에 아마 숱하게 이야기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사람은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21절. 오늘 결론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게 우리가 상처받는 거 아니에요. 아니, 완악할 수 있지, 패역할 수 있지, 술 좀 마실 수 있지, 방탕할 수 있지. 그렇다고 해서 그 성읍 모든 사람들이 그를 쳐 죽일 필요가 있을까? 너무 심한 말씀이 아닐까? 왜 그렇게 말씀하시나? 이같이 내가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여러분, 악을 제하라 동그라미 해보세요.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악을 제하라. 여러분, 악을 제하라 이 말씀이 뭘 의미하냐면 앞에서는 돌로 치라고 그랬죠. 여러분, 자식을 돌로 칠 수 있습니까? 자식을 돌로 치는 부모는 없죠. 아마 불가능할걸요? 이 말씀을 아무리 우리가 있는 그대로 믿는다고 해도 내 자녀가 방탕합니다, 술 마십니다, 완악합니다, 끌고 나와서 돌로 칠 수 있는 부모는 없어요. 그런데 돌로 칠 수 있다고 칩시다. 정말 극단적인 아들이라 돌로 친다고 칩시다. 그러나 악을 제하라는 뜻은 뭐냐면 불로 태우라는 뜻이에요. 불 태워버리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그럴 수 있을까요? 불로 태울 수 있을까요? 불가능한 이야기죠. 돌로 치는 것도 힘들지만 그 자식이 부모 말 안 듣는다고 불로 태워요? 불가능한 이야기예요. 뭘 말씀하시는 거냐? 여기서 말하는 이 악을 제하라는 말씀은 실제로 그 아들을 데려다가 고발하고 돌로 치고 불에 태우란 말이 아닙니다. 그럼 무슨 말이냐? 부모가 자기 자녀의 신앙에 대해서 책임을 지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만큼 자녀의 신앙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광야에서는 보이는 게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따르기가 쉬워요. 오히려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하나님 의지하지 않으면 살 수가 없으니까. 그런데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요, 그때부터는 뭐가 보이냐? 내가 추수할 곡물이 보이고, 내가 쌓을 재산이 보이고, 내가 차지한 기업이 보이고, 땅이 보이고, 그리고 그 가나안 땅에 우리를 풍성하게 만들어준다고 하는 수많은 우상들이 보여요. 바알과 아세라와 아스타롯과 수많은 그곳에 신들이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부모들이 그 신들의 정신이 팔려서, 그 곡물의 정신이 팔려서, 그 땅과 기업의 정신이 팔려서 이제 자녀를 신앙적으로 양육하는 일을 놓쳐버릴 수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자녀가 왜 완악해지고 왜 패역해집니까? 왜 방탕해지고 왜 술에 잠긴 자가 됩니까? 부모가 말씀을 가르치지 않은 것이에요. 부모가 돈 벌고 잘 먹고 잘 사는 일에 정신을 팔려서 그 자녀의 신앙교육을 전혀 돌아보지 않은 것이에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그게 다라면 그 자녀 돌로 쳐야 할 날이 올 수도 있다. 아니, 그 자녀 불로 태워야 할 날이 올 수도 있다. 그 꼴을 보겠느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기서 말하는 아버지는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자기 자녀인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이 자기 자녀를 돌로 치고 불로 태우겠어요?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런 말씀을 왜 주시나? 그만큼 부모는 자기 자녀의 신앙 교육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부모들이 자기의 신앙을 돌아볼 수 있는 여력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녀의 신앙은 더더욱 돌아보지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맡기는 거예요. 그냥 교회 와서 교회 학교에 맡기면 알아서 하겠지. 교사들이 알아서 하겠지. 뭐 담당 목사님이 알아서 하겠지. 여러분, 이게 부모에게 마땅한 신앙이 아니에요. 왜 저희 교회가 가정예배를 강조하고 왜 다음 세대 양육을 강조합니까? 부모가 신앙에 대한 1차적인 책임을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어떻게든 내 자녀의 신앙을 바로 세우는 일에 부모님이 최선을 다해야 돼요. 그런데 부모들이 보면 자녀 교육에는 열심을 다하지만 학원은 3개, 4개 보내고 뺑뺑이 돌리고 성적 안 나오면 정말 가만두지 않겠다고 이를 부득부득 갈지만 과연 그 자녀가 마음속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는가? 정말 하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시고 있는가? 예수님이 그 마음속에 살아계셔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오늘도 예수님을 생명의 떡으로 여기고 그분을 마음에 모시고 살아가는가는 아무 관심이 없지 않느냐는 거예요. 이것은 시대를 초월해서 모든 부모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그렇다면 부모에게만 주는 걸까요? 그렇지 않아요. 모든 기성세대가 다음 세대에게 가져야 될 마음이에요. 우리 교회 다음 세대 내 아이입니다. 믿음으로 입양한 내 아이고요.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내 아이입니다. 여러분, 그 마음을 가지고 아이들 한 명 한 명을 대하셔야 돼요. 내가 낳은 아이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 교회에 있는 아이, 성민교회에 있는 다음 세대는 다 내 아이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 아이를 바르게 길러낼 책임과 거룩한 부담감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악을 제하라, 악을 제하라, 이 말씀하신 이유가 마지막에 나와 있어요. 노란색 들고 쫙 표시해 보세요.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라. 여러분, 이게 포인트예요. 아들이 말 안 들으면 데려와라, 고소 고발하고 돌로 쳐라. 이게 포인트가 아니고 핵심은 뭐냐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는 것. 누구를? 하나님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누가? 온 이스라엘이. 즉 광야를 지나온 너희만이 아니라 너희의 자녀 세대, 너희의 다음 세대, 너희의 모든 후대들이 다 온 이스라엘이 듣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백성으로 길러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오늘 말씀의 포인트입니다.
어떻게든 악을 제해버릴 마음으로 그 악을 너희들이 만들어내지 말라는 얘기죠. 너희 부모로서 자녀를 정말 믿음으로 양육해서 하나님을 거역하는, 하나님을 반역하는, 하나님에 대해서 무가치한 인생을 절대로 만들지 말고 그 자녀 한 명 한 명을 바르게 양육해서 결국 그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두려워할 줄 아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로 길러내야 한다는 것을 하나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가 예쁘죠? 자녀가 소중하죠? 그러나 그 자녀를 거룩한 백성으로 만들어 가려면 여러분, 거룩으로 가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그냥 단순히 예쁘게만 기르려면, 단순히 공부 좀 잘하고 단순히 사회생활 잘하는 자녀로 기르려면 여러분 지금처럼 길러도 돼요. 그런데 거룩한 백성으로 기르려면 반드시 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냐? 레위기 19장으로 갑니다. 여러분, 레위기 19장이 바로 거룩에 대한 백과사전이 있거든요. 거룩한 백성은 어떻게 살아가는가? 이게 레위기 19장이 쫙 나와 있는데 그 중에서 17절 갑니다. 17절. 거룩한 백성, 어떻게 살아가는 백성이 정말 거룩한 것인가? 우린 거룩 그러면 자꾸 뜬구름 잡는 생각을 해요. 그냥 뭐 말씀 보고 기도하고 그렇게 살면 되지 않나? 아니요. 레위기 19장 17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는 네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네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그러면 내가 그에 대하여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거룩이 뭐냐? 마음으로 미워하지 않는 것이에요. 마음으로 미워하지 않는 것. 자, 그러니까 그 사람이 미워서 하는 게 아니에요. 마음으로 밉지 않아요. 마음으로 절대 그를 미워하지 않지만 뭐예요? 반드시 견책하라는 거예요. 반드시 견책하라. 책임을 묻고 꾸짖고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형제도 있고 이웃도 있지만 이 형제와 이웃 중에서 가장 우리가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고 견책해야 될 대상은 누구입니까? 자녀입니다. 이것은 내 아내, 내 남편, 배우자도 포함되겠죠. 때로는 부모도 포함되겠죠. 그러나 제일 중요한 건 내 자녀입니다. 내 자녀를 여러분 절대로 마음으로 미워해서는 안 돼요. 그러나 반드시 견책해야 됩니다. 이게 거룩입니다. 거룩한 사람은, 거룩한 백성은 반드시 견책해야 돼요. 잘못되는 걸 보면서도 그냥 내 자녀니까 감싸고 무조건 편들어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잘못하는 것을 지적하고 알려주고 깨닫게 하고 꾸짖어서 그 죄를 떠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 그게 부모가 해야 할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오늘 여러분 마음에 꼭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오늘 이것을 하나님 앞에서 꼭 염두에 두시고 살아가시길 바라요. 그렇지 않으면요, 내가 그에 대하여 죄를 담당하게 될 수도 있다니까요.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돌로 치고 불로 태워야 될 죄는 어떤 죄입니까? 하나님에 대하여 완악하고 패역한 죄 아닙니까? 근데 그 죄가 내 자녀에게 있을 때 내 자녀를 마음으로 미워해서는 절대로 안 되지만 그러나 견책해야 된다. 안 그러면 그 죄는 나한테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하나님, 거룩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더 우리의 자녀를, 우리의 다음 세대를 내가 믿음으로 양육할 책임을 가지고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고 오늘 내가 잘 길러내게 하여 주옵소서. 나 하나 잘 산다고 되는 일이 아니에요. 나 하나 충분하지 않아요. 내가 내 자녀를, 내 다음 세대를 마음으로 사랑하면서 그들을 반드시 견책하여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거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이 일 가운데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 가운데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이 우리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은 부모된 우리에게 너무나 충격적인 말씀이 아닙니까? 자녀가 완악하고 패역하다고 해서 어찌 부모가 자녀를 자기 손으로 성문으로 데려가서 고발하고 어찌 돌로 치고 불로 태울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이것은 그렇게 할 수 없지 않겠냐고 하는 아버지 된 하나님의 호소가 아니겠습니까? 주님, 우리가 먹고 사는데 정신이 팔려서 나 하나 잘 먹고 잘 사는 일에 마음을 빼앗겨서 내 자녀의 신앙교육에는 소홀히 하며 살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바로 깨달아서 믿음으로 양육하고 마음으로 사랑하고 반드시 견책하는 부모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들을 죄 가운데서 건져내게 하시고 그들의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부모, 그리고 우리도 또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사는 부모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하나님만 저희들 바르게 모시고 바르게 순종하며 바르게 신뢰하며 살기를 원하오니 이 하루도 주님 주신 말씀 그대로 우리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 자녀를 바른 길로 이끌어가는 복이 있는 부모, 복이 있는 기성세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